사이트 웰컴 투 비디오 운영자 손정우 씨의 미국 송환 여부를 가리는 법정 인도심사 심문이 오늘 오전에 열렸습니다. 서 씨 측은 여전히 인도가 부당하다 이런 입장이에요. 오늘 이제 딱 그러니까 재판 진행에서 이야기했던 그 손정우 측 변호인의 이야기는 우리나라
재판이 어제 처음으로 열렸습니다. 재판은 진범이 없는 관계자는 장약의 과다주입 등으로 인해 오발이 발생.
진실 이것을 더 이상 흐르는 일이 없었으면 좋겠다.
저 텔레비 나오는데 <clears throat> 또 추가가는 <clears throat> 몇 명이 됐다고 하네.
근데 이인영 전 원내대표는 전대협 일기 의장으로요.
13명 나왔다고 했는데.
당시 학생운동을 주도할 때도 학생운동의 정신적인 어떤 자양분의 광주 민주화운동에서 가져온 부분이 있을 텐데 남다르지 않습니까?
그렇습니다. 저는 고등학교 때 그 정국이 지속되고 있었고 또 그런 과정에서
눈밥 내라 할매 먹게.
예.
여야의 충돌의 그런
저기 또 있어 많이. 이거 먹어.
네.
가능성들이 항상적으로 있었지 않습니까?
예.
그리고 또 다른 한편에서 야당은 일관되게 장외 집회라든가 뭐 이런 경직된 대응을 해왔었고
예.
이 사람이 많이 컸어 그 다리.
그런 과정에서 뭐 사실은 분위기 자체가
응.
난 이씨 아까 남자.
정국 자체가 전체적으로 저희를 둘러싸고 냉랭했다 이렇게 봐야 되겠죠.
근데 3인 중에 그 이 원내대표만 생환했습니다.
저녁 아무 데서나 먹고 가. 맛있겠죠. 됐지?
자, 됐어. 아이고, 잘 삶았다. 그냥 주먹 같은 눈물이 그냥 쑥쑥 빠져서 이렇게 울어.
할매라고. 나 따라오라고. 아유.
나 거기 깨도 좀 둘러보고 가려고 했는데. 듣는 거 봐. 이제 깨도 넣고. 맛있다. 먹어봐. 맛있지?
이것도 나 처음 봤어, 할머니. 그 할아버지 그 명패 참전용사 그것도 처음 봤는데 나.
이거 할아버지 삼촌 줬잖아.
그러니까 그것도 명패 그 위에 있는 그것도 처음 봤어요.
이거 이제 김일성이가 상장 준 거야.
누가?
김일성.
김희선이 누구야?
김일성 대통령.
아, 김영삼.
응.
음.
먹어봐.
네.
먹어볼래?
네. 그리고 마구리랑.
저 뭐요. 그 사람 대통령한테 상장
이걸로 해도 되나?
뭐야? 상장 준 거 내가 다 없앴어. 그래서 저 젓가락 사진 걸어놓은 거요. 상장 받은 거. 다 없앴어. 내가 없어. 내가 할아버지 없어서. 어제는 사더니 오늘 안 쓰니? 이거.
할머니 갈게요.
잘 가. 내일 또 와.